관음증 있는 사람들의 특징이 있나요?
얼굴 관상으로 알아요. 눈꼬리가 얄포름하게 떠. 정면으로 보는 게 아니고 측면으로 봐. 남들을 훔쳐보겠다는 뜻이거든요. 훔쳐보는 게 좋은 사람들은 눈을 정면으로 안 떠요. 웃으면서 비실비실 쪼개면서 흘겨갖고 봐. 성적으로 약간의 문제 있는 친구들은요, 주기적인 패턴이 있어요. 어떻게 해야지 그걸 없앨까요?
어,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예전에 그 이제 뉴스에 한번 나왔고 비일비재하게 이제 일어난 사건들 중에 하나가 화장실 몰래카메라 그런 사람들이 보통 이제 관음증이 있다 이렇게 많이들 표현하잖아요.
음. 음.
관음증 있는 사람들의 특징이 있나요?
얼굴 관상으로 알아요.
어, 네.
눈꼬리가 항상 자기 평균 눈보다 얄포름하게 떠. 예, 그리고 정면으로 보는 게 아니고 측면으로 봐.
개슴츠레한 사람들.
남들을 훔쳐보겠다는 뜻이거든요. 근데 왜 그게 관상으로 제일 먼저 보일까요? 이게 몸에 배서 그래요. 자신 있는 사람은 항상 목소리에 힘이 있어. 그죠? 자신이 있기 때문에 나도 모르게 힘이 생기는 거거든요. 뭔가를 자꾸 훔쳐보고 훔쳐보는 게 좋은 사람들은 눈을 정면으로 안 떠요. 측면으로 뜨고 야를 자꾸 웃으면서 비실비실 쪼개면서 훔, 흘겨갖고 봐. 그러면 내가 저 친구를 정면으로 정시 올바르게 보지 않고 옆으로 세서 보겠다는 뜻이에요. 이해가 왔어? 그리고 자꾸 사람하고 대화할 때도 정면을 잘 못 봐요. 그리고 자꾸 뭔가를 만지작 만지작 하고 막 눈을 회피한다든지, 그거는 그럴 우증이 많이 있다는 뜻이에요. 그럼 반대로 평상시엔 괜찮다가 또 어떤 시기에는 또 그렇게 막 유발할까요? 기운이 싸나워서? 그달 신수가 안 좋아서? 관음증이 심하거나 어? 성적으로 약간의 문제 있는 친구들은요, 이 주기적인 패턴이 있어요. 보통 삼십 일에 이십오 일은 괜찮다가 오 일, 또 뭐 어떤 친구는 육십 일은 괜찮았다가 한 이십 일, 이 주기적인 패턴이 있어요. 매달 매일 그러는 게 아니에요. 말 그대로 야동 보는 친구도 매일 야동 보는 게 아니요.
No. No. No, no, no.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laughs> 주기적인 패턴이 있어. 그것도 마찬가지예요. 그럼 여기서 좀 더 나가서 어떻게 해야지 그걸 없앨까요? 뭐를 해야지? 상담을 해야 되는 거예요? 아니면 어디 가서 교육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뭐 해야, 우리, 우리한테 와서 구술해야 되는 거예요? 구술한다고 없어질까?
습관을 못 가지는 거예요?
그렇죠.
아,
어떻게 바꿔? 하지 말아간다고 안 해? 자꾸 보고 싶은 일하고? <laughs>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반대로 움직이셔야 돼요. 자꾸 옆으로 눈을 흘깃들라는 걸 잡아서 정면으로 보는 연습. 우리가 야동을 안 보려고 자꾸 컴퓨터 안 가는 것처럼 내가 반대적인 행동을 해야 되고, 으스름한 시간보다 대낮에 활동을 많이 하고, 예를 들어서 자꾸 나, 내가 좋아했던 거에 반대적으로 움직이는 연습을 해야 이게 몸의 습관이 배야 거기에 치우치지 않아요. 그럼 관음증이 그렇다고 칩시다. 요즘에 무슨 폐쇄공포증도 많고 또 그 뭐야 공황장애도 되게 많아요. 그게 왜 와요?
나 정말 건강한데? 갑자기? 뭐 그달에 신수가 안 좋아서? 기운이 깨져서? 아니요. 내 기운은, 사람의 기운은 누구나 다 마찬가지. 일정하게 움직여요. 그 일정하게 움직이는 패턴에 그의 신수라는 기운이 플러스가 되기도 되고 마이너스가 되기도 될 뿐이야. 플러스가 되면 내가 가던 패턴보다 조금 더 빨리 달릴 수 있고, 마이너스가 되면 조금 천천히 간다는 뜻이야. 근데 내가 공황장애가 오거나 어떤 사람의 대인기피증이 온다는 건 그 시기에 마이너스가 됐으니까 반대에 재미를 붙일 수 있는 무언가를 하면 돼요. 근데 이거를 내가 공황장애인지 뭐 대인기피증인지 모르고 오랜 시간 지나와서 어쩔 수 없이 병원 가서 의사 상담도 받고 약 처방도 받아야 야가 다시 내 정상 궤도로 올라오니까, 그렇게 해서 자꾸 나를 반대쪽으로 움직여놔야 움직여져요. 살이 다이어트가 하루아침에 빠진다고 살이 쭉 빠져? 약 먹은다고 빠져? 빠지긴 빠져야 약 먹으면. 근데 어떻게 돼요? 그전보다 더 찌잖아. 다른 애들이 놀래가지고 이제 막 언제 또 살 뺄지 모르니까 지방으로 막 축적시켜 놓듯이 사람의 기운도 마찬가지야. 내가 관음증을 없애고 뭐 대인기피증을 없애려고 노력을 했어. 하다가 힘들면 간둘 거 아니야. 그럼 그 전, 그 전보다 더 심한 상태가 돼요. 그러니까 사람들을 만나서 웃고 떠들고 자꾸 다른 생각을 몰두하고 뭐 어떤 취미를 갖고 운동을 해서 땀을 빼고 반대적으로 움직여서 더 다시는 이 기운이 이쪽으로 치우치지 않게 해놔야 내가 어떤 기운이 안 좋은 시기거나 안 좋은 달에는 그쪽으로 치우치지 않게, 않을 거란 뜻이죠.